화이트톤의 깔끔한 거실엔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옵션. 동선 좋은 깔끔한 주방인데요. 냉장고 자리가 하나, 둘, 세 대. 투룸 안방은 열자가 나오고요. 욕실까지 놓치지 않는 인테리어 감성. 와, 너무 좋아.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남동구 지역팀장 백고미입니다. 오늘 현장은 한개동 20층 171세대 신축 도시형 아파트고요. 주차장은 지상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100% 나옵니다. 그리고 인천시청역 역세권이기도 하고요. 그럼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오늘 보실 현장은 인천시청 인근에 있는 현장이고요. 인프라가 너무 좋아서 찾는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인천 1호선 예술회관역이 도보 8분, 인천 1호선 인천시청역이 도보 10분, 더블역세권 현장이자 강력히 추천드리는 오늘의 현장 함께 보시죠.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투룸을 촬영 왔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투룸을 보고 너무 감명을 받았어요. 전실 공간 이 정도입니다. 투룸인데 이 정도 전실 나오기 쉽지 않아요. 보통 투룸 전실은 여기서 3분의 1이 없는데 전실부터 굉장히 넓고요. 신발장 3칸에 이렇게 불투명 처리된 선반까지 아주 예쁘게 픽스창처럼 꾸며놨습니다. 가운데 삼연동 슬라이드 주문까지 아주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내부인데 욕실, 주방 있는데 욕실부터 보시죠. 자, 여기가 이제 욕실입니다. 투룸 욕실인데 스카이 블루 타일 얇은 거, 그리고 화이트톤 타일 얇은 게 투톤으로 돼 있고, 욕실이 예쁜 게 화이트 프레임이랑 테라조무늬 타일도 들어갔고 골드 프레임도 들어갔고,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쁜 색깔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보자마자 너무 블링블링하고 예쁘다. 그러니까 뭔가 여성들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뭐 코너수만 두 개 되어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욕실이 예쁘죠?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요. 이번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제 DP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동선 좋게 기역자 모양으로 주방이 빠져 있는 거예요.
오, 안쪽도 넓은데요?
그렇죠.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주방 굉장히 넓습니다. 싱크볼, 가스레인지, 후드, 조리 공간, 또 조리 공간 식사 공간까지. 주방도 퍼펙트. 자, 이렇게 주방까지 보셨고요. 바로 이쪽이 2번 방입니다. 헷갈리셨죠? <laughs> 자, 2번 방 사이즈가 정확하게 3룸 3번 방 사이즈예요. 2.5, 2.5. 퍼펙트하죠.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연한 그레이톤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자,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고요. 그리고 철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은 1등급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린나이 1등급 보일러가 들어가 있는 철문이고요. 철문 닫으면 소음 방지되고 세탁기 건조기는 여기에 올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층고 높게 설계되어 있으니까 지금 제가 손을 뻗었는데 여기가 이제 정확하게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 워시타워 그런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도 여유롭고 사용실도 최고. 자, 이렇게 2번 방 보셨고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오, 괜찮네요. 넉넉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사이즈가 3m, 3.2m 나오고요. 안방 투룸인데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예요. 붙박이장, 침대, 화장대 놓을 수 있고 창문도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good! 자, 안방 보셨고요. 마지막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방들의 바닥 마감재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유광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열 전도율이 좋아서 겨울에 난방비를 아낄 수 있고요. 아트월 벽면도 유광 폴리시 타일, 소파의 벽면은 4인용 소파 들어가고요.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놨어요. 메인 조명도 예쁘고요. 삼성 무풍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가 무료 옵션입니다. KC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폭은 3m가 정확히 나옵니다. 자, 오늘 이 현장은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투룸 현장이고요. 1호선 인천시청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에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저 백곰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TV의 백곰이었습니다.